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아이, 안녕. 난 엠비라고 해.
오늘 왜 밝으셔?
그냥 뭐, 뭐, 다 내려놨어. 어쩌겠어, 이 판국에. 내려놨지.
그래, 뭐 그런 거지요. 사필귀정.
우리 보수당도 나를 버리고, 그거하고 보수 언론, 종편, 아, 거기서 날 버리더라.
음, 그러니까 많이 버리더라.
내 아바타들도 날 버리고.
이 회장 댁 재벌 기업도.
너무해. 너무 버려. 또 하나의 가족이라더니, 아, 절만 버려.
그리고 특히 엠비님 측근들. 음, 비서, 집사, 금고지기, 줄줄이 그냥 다들 그냥.
아, 아, 으, 아. 다들 들어가더니 그냥 싹싹 불더라고.
그런다며요. 다 실토한다며.
모두들 그렇게 나한테 막 등을 돌리는 분위기.
음, 주변에 사람이 많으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실 내 주변에 사람이 없어.
사람은 없고 주변에 뭐가 있어요?
다스, 요즘 많이 느껴.
아하. 음.
내 주변을 둘러보니까 사람은 없고 돈만 있어.
음.
서랍에도 있고, 책갈비 이런 데 막 만 원짜리 막 튀나오고.
아이고.
내 주변에는 막 돈뿐이야.
그럼 됐지 뭘.
그럼 됐지 뭐.
제일 사랑하는 거잖아요.
이 저 사람한테 저 인간미라는 게 있듯이 돈한테는 이게 돈미라는 게 있어.
돈미.
돈미.
음.
되게 아름답다. 인간한테 느낄 수 없는 감정을 느끼게 해줘. 아, 이 아름다움. 응? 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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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죄송한데 좀 불쌍해 보여요.
응. 불사.
아이고, 안 되셨다.
그 저기 남만 보지 말고 자기 자신도 좀 봐요.
저쪽에 거울 한번 봐봐요. 그 옆에 있잖아, 전신 거울.
그래, 그, 그, 가, 같이 보자. 와봐, 같이 보자. 같이 가자.
뭘 또 굳이 같이 보지.
일로 와봐. 아유, 와봐. 자, 자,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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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들고 같이 보자.
아이고, 참. 예.
아우, 아, 예.
아휴, 아, 진짜.
주사 백날 맞아 소용없지?
어떻게 이젠 눈, 코, 입도 다 거짓말 같으시다.
아우, 야야, 우리 왜 저렇게 됐냐.
응? 말년에 곱게 늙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외모의 문제는 아니야.
그래서 덕을 좀 쌓지 그러셨어.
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이고.
그거 쌀 시간에 딴 걸 쌌지.
사람이 일생을 어떻게 살아왔나 그게 분위기가 나오거든요.
우리 두 사람 요 모습 그대로 찍어가지고 십만 원권 딱 나오면은 저 응? 집회 모델로 우리 양쪽으로 해가지고 최초로 이렇게 이인으로 어, 페어로 페어.
아, 양쪽으로 좋다.
그지?
예, 사람들이 그 돈에 새겨진 우리 모습을 보면서 경각심을 가질 것 같아요.
어. 그 지폐를 딱 해가지고 딱 우리 모습을 딱 보고 에이, 에휴, 이렇게 하면서 어?
보고, 응.
어?
음, 그러니까 그 돈 밝히던 사람들도 갑자기 막 갖기 싫다 그러고, 응?
주머니에 막 넣고 다니기도 싫어가지고 막 남 줘버리고 막 야야 나랑 나랑 가자라 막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음, 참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국민청원이가 한번 넣고 싶습니다.
아휴, 내 옷은 왜 저래? 아휴,
아유, 근데 내가 지금 육십육 입거든? 내 사이즈 있겠지?
널렸지 뭘. 아이고, 그런 걸 걱정해요.
그 간첩 잡아야 될 돈 특활비 빼돌려가지고 옷 사입고 막 그, 그거 할 때 좋았죠?
그만 봅시다.
어?
거울 깨질 것 같아. 안 좋은 기운이 너무 많네.
아, 거, 거울이 싫어하는 것 같아.
그 나란히 있지 마요, 우리. 응?
어,
별로다. 그 뒤 따라서 들어오세요.
내 선배거든?
아유.
참나.
여기는 내가 선배예요.
아, 그렇죠.
따라 들어와요.
아, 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우전수석은 싸게 나왔다며요.
어, 병훈 씨 이 년 육 개월.
아, 싸다.
한번 한 짓에 비하면 뭐 거의 거저라고 봐야지.
음, 역시 우리의 희망은 사법부밖에 없어요.
싸게 잘 빠졌어, 이번에. 그러니까,
그 양 전 원장 승태 씨도 그동안 참 노고가 많았고.
사법부 저 객 떨어지는 걸로 문턱을 아주 많이 낮춰줬지.
그렇지. 그래서 되게 친근해졌잖아.
그럼, 그럼, 국민들의 조롱거리로 아주 뭐 되게 친근해졌지.
응? 언제 한번 뵙고 싶네요.
저번에 보니까, 개그맨 그 강유미, 강유미가 찾아가 뵙더라고. 가서 양 전 원장한테 막, 어? 돌직구로 물어보던데? 사법부 블랙리스트 지시했습니까? 했는데.
어저껜 유미가
이거, 이거, 아, 이제 흉내 한번 내줄래, 이것도? 한번 좀, 이거 실감나게 한번 가자. 그러니까 돌직구로 이래 물어보더라고.
사법부 블랙리스트 지시하셨습니까?
아, 이렇게 하더라고. 어저께도 또, 어?
어저께는 또 유미가 이 법사위원장 권 의원한테 찾아가서 그랬어요.
어. 면전했어.
몇 명이나 꽂아주셨습니까?
아, 야, 이거야.
그 카지노 딜러 복장까지 하고 찾아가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 개그맨인데, 이거 올해의 기자상감이야.
그러니까 괜히 뿌듯하네.
기자들은 또 괜히 창피하겠네.
언론들이 안 하니까.
안 하고 뭘 하니까 개그한테 그 자리 뺏긴 거야.
그나저나 우리 보수당 식구들의 개그가 또 대박이라면서요.
아, <laughs> 뭐 말하는지 알아? <laughs> 어.
그 폐회식에 북한 노동당 그 김영철 부위원장 오는 것 때문에. 응?
그러니까 우리 자한당 반대하고 막 항의 방문 막 절대 용납 못한다. 응? 도대체 현 정권 정신이 있냐 없냐 난리 난리 막 생난리 치고 막 난리 났어.
근데 내 임기 때 그 이천십사 년이죠. 이천십사 년에 이미 우리랑 만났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참.
그 나 때도 북측 대표로 협상하려고 왔었던 사람인데.
사 년 전에 자한당 본인들이 그 집권하던 시절에, 응?
그러니까요.
그때는 되고 지금은 안 되고?
아유, 나는 진짜, 아이고,
야, 이 뜨거운 개그의 피들 흘러넘친다 진짜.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이천십사 년 내 임기 때 그 아시안게임 폐회식 때는 북한에서 그 사람들도 왔었어요. 황병서, 최룡해, 연평도 포격 지시 내렸던
야, 기억나 왔었어. 북한군 총정치국장부터 해가지고.
북한 최고위급 인사들로 쫙 왔었잖아요.
그때 왔을 때 우리 새누리당, 당시 새누리당 어땠었지?
아이, 반갑게 맞이했지. 그냥 활짝 웃으며 대환영.
그랬지, 그랬지. <laughs> 어.
그래서 되게 잘 있다 갔잖아요.
우리 새누리당 의원들 단체로 막 옷까지 맞춰 입고 한반도기 들고 막 북한테 응원하고 그랬잖아.
나는 북한 팀 치어리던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이미 자기네들이 사 년 전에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았었던 그 김 부위원장이 이번에 온다고.
그래놓고
뜬금없이 막 이 정권 뭐 친북 정권이다, 뭐 후한무치다, 응?
아이고.
그 사람 한국 땅에 오면 그 잡아야 된다. 난리 난리 생난리를 치고.
그걸 전문 용어로 생쇼라 그러지요.
생쇼도 생쇼인데 솔직히 이 정도면 이거는 사기라고 봐야 돼, 사기.
명백합니다.
와, 클래스 진짜 놀라워.
예, 지금은 이렇게 난리치면서 사 년 전에 직접 만났을 때는 되게 얌전히 있다 왔잖아요.
응.
북한이 사과 안 해주니까 예, 알겠습니다.
응.
그러고. 응?
근데 웃긴 거는 수많은 기레기들이 지금 이런 자한당의 생쇼만 오롯이 전달한다는 거지.
음.
친북 프레임, 현 정권 정신이 있냐 없냐, 북한한테 뭐 다 넘어가게 생겼다. 이런 식으로 여론을, 여론을 호도하는 쪽에 앞장선다는 거야.
사 년 전 그때는 되고 지금은 안 되고 이런 얘기도 잘 안 해주고.
어. 이런 걸 비교해가 하는 데가 없어.
아이고.
어차피 그냥 대놓고 막 가는 거야. 안 속는 사람들 할 수 없고 속는 놈, 놈들 속아라. 어? 목적은 부정적인 이미지, 친북 프레임, 어? 정권에 막 뒤집어 씌웠어. 민심 호도, 왜곡, 논란. 그냥 그것뿐인 거야. 또 그거로 가는 거야.
에휴, 가끔 그래서 이 나라의 정당인지 그냥 딴 나라의 딴 나라 당인지 알 수가 없어요. 구 년 동안 농단질로 나라를 그렇게 말아먹어 놓고도.
그냥 차라리 나와서 개그를 하지.
음.
굳이 왜 배지들 달고, 어? 그래 개그를 해. 어? 옷도 좀 편하게 입고 하지 그냥.
근데 저 세비 받으면서 개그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잖아요. <laughs> 아유, 웃기다 진짜.
아유, 그나저나 참 망해가는 방법도 가지가지야. 어? 그렇다고 그 뭐, 뭐, 대세를 바꿀 수가 있나 이게. 망하는 망하는 거지.
이게 뭡니까?
아유, 이거?
예.
너는 왜? 그거지 뭐.
아, 철이와 미애. 너는 왜?
그렇지. 철이야 미애는 죄가 없어.
음.
기시야?
야, 여기 씨요.
음, 아, 예.
뭐요? 왜요? 지 얼굴에 뭐 묻었시요?
아니요, 아무도시요.
아, 근데 왜 너의 얼굴을 그렇게 빤히 쳐다본대요?
혹시나 해서, 혹시 또 모르자니요, 이제, 지가 오다가다 우연히 걸빙애미가 잃어버린 아들내미를 만나게 될지도?
혹시 뭐요? 응?
그리고 그렇게 됐을 적이, 응? 한눈에 딱 알아보려면은, 일단 걸빙애미 얼굴부터 잘 익혀둬야 될 거 아니요.
참, 뭔 소리 하는겨?
이렇게, 이렇게, 형님?
지가 잃어버린 아들이 어디시요?
없이요?
없지요?
혹시 잃어버렸다는 기억 자체를 잃어버린 건 아니고?
아이고, 아주 소설을 쓰고 있네, 그냥 아주.
하긴 뭐 평생 연애라는 걸 해본 적도 없을 텐데 잃어버린 아들이 있을 리는 없지.
어이구, 참. 연애를 안 해보긴 누가 안 해봤다는겨.
그건 과학적으로 불가능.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이 있다고 해도 찾기가 어디 그렇게 뭐 쉬운 줄 아리요.
쉽진 않지.
아이고.
그러나 어! 전혀 불가능한 것도 아닌겨. 그래서 이번 이 어떤 모자가 헤어진 지 사십구 년 만에 극적으로 상봉을 했잖아.
응? 원래 사십구 년 만이요?
어. 그렇다니까요. 그 어머니가 이제 천구백육십구 년이 다섯 살짜리 이제 아들을 잃어버렸는데 이번이 경찰의 도움으로다가 극적으로 다시 만났다는겨.
어이구. 예. 세상에, 세상에 참말로 잘 됐네. 아이고. 아, 근데 그 경찰은 저 그 사람들 어찌게 찾아줬대요?
예. 귀.
귀요?
예. 경찰이 당시에 실종됐던 아이들 사진을 확인하다 보니까 그 중에 이 엄니랑 똑같은 귀를 가진 애가 있었던겨.
응. 예. 몰래?
완전 똑같이 생긴겨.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제 그 유전자 그 검사가 있잖아요.
아이고, 시상에. 혹시나 해서.
그거를 했더니 역시나 아들이 맞았던겨.
예. 아이고, 시상에나, 아이고, 참말로 어떤 경찰인지 눈썰미 하나 끝내주네.
예.
예.
눈썰미도 눈썰미지만은 그게 다가 아니요.
아이고.
잘 생각해봐요.
왜요?
사진 한 장 한 장을 그렇게 세심하게 정성껏 내일인 양 그렇게 살펴봤다는 그 자세, 그게 대단한겨.
예. 아이고, 그렇네요, 그렇네요. 참말로 훌륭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해봐. 내가 건류애미 얼굴을 자세히 봐놔야 아들도 찾을 거 아니오.
뭘, 왜요? 왜 이래요?
이렇게 귀때기 좀 끓여보고 이렇게.
아, 왜 이래요? 아, 그냥, 아, 글쎄, 지는 찾을 아들이 없다니까요.
예? 왜 귀를 숨겨? 아, 맞다. 없댔지.
아이고, 참, 사람이 말하면 말을 들어야지, 그냥.
근데 아들은 없는데 주름은 많네?
주름.
아, 남편도 자식도 없는 사람이 무언 속 끓을 일이 있다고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나 많이 생겼어. 자글자글하지?
아이고.
어? 어, 어 왜 툭툭 건드려?
이봐요. 헛소리 작작하고, 이제 그만 가봐요. 응?
혹시 없어서 그런기요?
없,
남편도 자식도 없는 참 나의 인생이 너무 속상해서 좀 스트레스성 주름으로 이렇게 자글자글하니 그냥 갈게요.
아이고, 나 이 인간을 우치고면 좋티야, 이거 아주 그냥. 맞고 갈게요. 싸게 싸게 가요, 이?
그리고 나 내일은 안 올게요.
아이고, 나 저 인간 참말로 그냥 아주.
안 온다고 내일.
아이고, 내가 이틀 동안은 아주 그냥 아주 두 다리 쭉 뻗고 잠을 잘 수 있겠네.
노래도 안 하고.
아이고, 저 인간 좀, 아이고.
다리를 아유 다리야 뻗지.
노래나 드려 쓰겠네. 아이고, 김이윤아, 일어나!
언제나 김용민이 준비하는 각하 속마음 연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꼼꼼한 전무한 명박이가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대통령 시절에 모래바람이 부는 아랍에미리트에서 졸라 큰 사기를 쳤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선진국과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원자력 발전소 수출의 길을 열었다고 알고 있겠지만은 마침내 유에이이 유전 개발을 위한 본계약이 체결되었다고 알고 있겠지만은 사실은 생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사기를 친 것입니다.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 원자력 발전소 파는 대신에 저는 졸라 부자가 됐어요. 근데 어머니는 꿈에 나오셔서 저에게 또라이 미치 새끼 그러면서 졸라 호통을 쳤습니다. 저는 억울하고 제 처지가 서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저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어디 아프냐고 저에게 묻습니다. 십팔 조 같았습니다. 너 이름이 뭐지? 살아있는 동안 희망이 없는 여러분에게 십새끼 명박이가 말씀드렸습니다. 너 이름이 뭐지?
이제 고소고발 같은 게 들어올 때가 됐는데. <laughs>
안 되셨다.
그 저기 남만 보지 말고 자기 자신도 좀 봐요.
저쪽에 거울 한번 봐봐요. 그 옆에 있잖아, 전신 거울.
그래, 그, 그, 가, 같이 보자. 와봐, 같이 보자. 같이 가자.
뭘 또 굳이 같이 보지.
일로 와봐. 아유, 와봐. 자, 자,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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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들고 같이 보자.
아이고, 참. 예.
아우.
아휴,
아, 예.
아, 진짜.
주사 백날 맞아 소용없지?
어떻게 이젠 눈, 코, 입도 다 거짓말 같으시다.
아우, 야야, 우리 왜, 왜 저렇게 됐냐.
응? 말년에 곱게 늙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외모의 문제는 아니야.
그래서 덕을 좀 쌓지 그러셨어.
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이고.
그거 쌀 시간에 딴 걸 쌌지.
사람이 일생을 어떻게 살아왔나 그게 분위기가 나오거든요.
우리 두 사람 요 모습 그대로 찍어가지고 십만 원권 딱 나오면은 저, 응? 집회 모델로 우리 양쪽으로 해가지고 최초로 이렇게 이인으로 어, 페어로 페어.
아, 양쪽으로 좋다.
그지?
예, 사람들이 그 돈에
응.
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아이, 안녕. 난 엠비라고 해.
오늘 왜 밝으셔?
그냥 뭐, 뭐, 다 내려놨어. 어쩌겠어, 이 판국에. 내려놨지.
그래, 뭐 그런 거지요. 사필귀정.
우리 보수당도 나를 버리고, 그가고 보수 언론, 종편, 아, 거기서 날 버리더라.
음, 그러니까 많이 버리더라.
내 아바타들도 날 버리고.
이 회장 댁 재벌 기업도.
너무해. 너무 버려. 또 하나의 가족이라더니, 아, 잘만 버려.
그리고 특히 엠비님 측근들. 음, 비서, 집사, 금고지기, 줄줄이 그냥 다들 그냥.
아, 아, 으, 아. 다들 들어가더니 그냥 싹싹 불더라고.
그런다며요. 다 실토한다며.
모두들 그렇게 나한테 막 등을 돌리는 분위기.
음, 주변에 사람이 많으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실 내 주변에 사람이 없어.
사람은 없고 주변에 뭐가 있어요?
다스, 요즘 많이 느껴.
아하. 음.
내 주변을 둘러보니까 사람은 없고 돈만 있어.
음.
서랍에도 있고 책갈비 이런 데 막 만 원짜리 막 튀나오고 내 주변에는 막 돈뿐이야.
아이고. 그럼 됐지 뭘.
그럼 됐지 뭐.
제일 사랑하는 거잖아요.
이 저 사람한테 저 인간미라는 게 있듯이 돈한테는 이게 돈미라는 게 있어.
돈미.
돈미.
음.
되게 아름답다. 인간한테 느낄 수 없는 감정을 느끼게 해줘. 아, 이 아름다움. 응? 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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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죄송한데 좀 불쌍해 보여요.
응. 불사.
아이고. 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우전수석은 싸게 나왔다며요.
어, 병훈 씨 이 년 육 개월.
아, 싸다.
한번 한 짓에 비하면 뭐 거의 거저라고 봐야지.
음.
싸게 잘 빠졌어, 이번에.
역시 우리의 희망은 사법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양 전 원장 승태 씨도 그동안 참 노고가 많았고.
사법부 저 객 떨어지는 걸로 문턱을 아주 많이 낮춰줬지.
그렇지. 그래서 되게 친근해졌잖아.
그럼 그럼 국민들의 조롱거리로 아주 뭐 되게 친근해졌지.
응? 언제 한번 뵙고 싶네요.
저번에 보니까 개그맨 그 강유미, 강유미가 찾아가 뵙더라고. 가서 양 전 원장한테 막 어? 돌직구로 물어보던데.
사법부 블랙리스트 지시했습니까? 했는데 이거, 이거, 아니, 흉내 한번 내줄래, 이것도?
어저껜 유미가
한번 좀, 이번 실감나게 한번 가자. 돌직구로 이래 물어보더라고.
사법부 블랙리스트 지시하셨습니까?
아, 이렇게 하더라고. 어저께도 또,
새겨진 우리 모습을 보면서 경각심을 가질 것 같아요.
그 집회를 딱 해가지고 딱, 우리 모습을 딱 보고, 에이씨, 에휴, 씨.
보고, 응.
이렇게 하면서, 어? 어?
음, 그러니까. 그 돈 밝히던 사람들도 갑자기 막 갖기 싫다 그러고, 응?
주머니에 막 넣고 다니기도 싫어가지고 막, 남 줘버리고 막, 야, 야, 나랑, 나랑 가자라, 막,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음. 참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국민청원이가 한번 넣고 싶습니다.
아휴, 내 옷은 왜 저래? 아휴,
아유, 근데 내가 지금 육육 입거든? 내 사이즈 있겠지?
널렸지 뭘. 아이고, 그런 걸 걱정해요.
그 간첩 잡아야 될 돈, 특활비 빼돌려가지고 옷 사입고, 막 그, 그거 할 때 좋았죠?
그만 봅시다.
어?
거울 깨질 것 같아. 안 좋은 기운이 너무 많네.
아, 거, 거울이 싫어하는 것 같아.
그 나란히 있지 마요, 우리. 응?
어, 어.
별로다. 그 뒤 따라서 들어오세요.
내 선배거든?
아유.
참나.
여기는 내가 선배예요.
아, 그렇죠.
따라 들어와요.
아, 아.
어서 오세요.